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이 연구, 배파의 다이 연구하려고요. 다이 연구 빨리 하려면 모더를 껴야 돼요. 어쩔 수 없어요. 그리고 저는 스티커를 다 샀습니다. 포크빙고. 헤헤. 예? 뭐야, 에러 뭐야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치즈 나가다 다 줬고요. 그거 뭐야. 예, 그래서 저는 모더를 껴야 됩니다. 잠깐만요. 로저 좀 낄게요. 로저 좀 껴야 돼요. 이거 다 연구 다 하려면 로저 껴야 돼. 댄디 연구는 다 했습니다. 이클립스를 할까? 지금 댄디는 다 있는데 다이가 먼저 다이를. 안녕하세요. 다이가 제 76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빨리빨리 이거 다이 연구를 다 먹고 연구를 해야겠어. 로저 끼면 2퍼거든? 만나면 7퍼요. 아, 2퍼요, 2퍼. 그래서 모도를 낄 수밖에 답이 없어. 가봅시다. 안녕하세요, 지진님. 오늘은 촛불로 댄디스카이 짤방할 거예요. 네. 다이 뜬 순간 끌 거예요, 방송. 그리고 이제 뒷댄디를 할 겁니다. 예. 예, 방송 끝나고 뒷댄디 할 거예요.
아, 지지야. 아니, 1층인데 지지가 뜨는 건 뭔 겨우지? 와, 1층에 지지 떴어요.
안녕하세요. 여기 달런을 한다는 사람이 떠 왔는데.
네, 맞아요.
영부예요, 혹시?
네.
Oh my god.
다이 영구일지가 75%예요.
아, 75%야. 67%, 67%였는데. 이거 6, 7이죠.
나 지금 다이 만나려고 로저토 꼈어.
달밤님, 달 무조건 만나는 방법 알려줄까요?
왜요? 네?
달 무조건 만나는 방법 알려줄까요?
다이 9층에 뜨잖아.
틀렸어요.
근데,
핵 프로그램을 쓴 다음에 그 100% 달로 나오게 하면 됩니다.
아, 잠깐만, 나 지지 떠가지고, 잠깐 피해, 아우, 1층에 지지는 너무하다, 진짜. 아우.
저는 1층에 구구랑 스크립 떴는데요?
예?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고무공 열매자가 제가
혹시 지금 혹시 로블록스에서 뭐 하나요?
서플로 다이런 하려고요.
제가 달로 처하고 있답니다. 달밤이.
다일런이라.
왜요? 서플 다이런 처음 봤어요?
네, 처음 봐요.
저 이글스로 다이런 했는데요?
처음 봐요.
네, 처음 봐요.
어?
아, 근데 어떡하지?
이 사람, 이 사람, 이 사람, 뒤로, 이 사람, 뒤로.
아, 다일런 참여할까, 나?
했어. 달론.
다일런 참여할까, 그냥?
다이런이요? 왜요? 어차피 저 다이런만 하고 끝날 건데요?
아, 그래요? 그럼 일단 끊을게요.
예. 네.
달밤이 달 만나가지고 달에게 죽기 바랍니다.
근데 어차피 나 오늘 다이를 만나고 이제 끝나려고 생각하고 있어. 이유는 나 어제 너무 힘들어.
어,
어제 방송해야 되는데 방송 못했어. 이유는
그렇긴 해. 하면서 방송도 하면서 오전 1시에 방송을 하는 레전드다. 엑설런트 달밤.
그리고 좀 이따 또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해야 돼, 연습. 나 어글 연습해야 돼.
네, 저는 가겠습니다.
네, 안녕히 계세요. 아우, 무서워.
네, 참고 여러분, 저는 저리 타코야키가 된 이유는 많이 사연이 있어요. 다이리가 고층에서 나오거든요? 약간 랜덤으로. 다이 고층에 나오면 영물치 다 먹고 다이 만나면 끝이거든요? 아, 근데 다이를 두 번 만나면 끝이야, 로저 하면. 다이를 만나려면, 고층을 가려면 거의 많이 가야 돼요, 여러분. 근데 랜덤으로 이게 다이가 뜰 수도 있고 안 뜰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오후 2시에 저 디띠님 모집합니다. 오후 2시에 디띠님 모집할 거예요. 홀리 쉣. 와, 이게 풀리네. 이게 풀려?
저 체력은 풀피하고 갈게요. 체력이 부족하면 힘들어. 로저로 가면 다이 거의 두 번 만나면 끝이죠? 영월지 다 먹고 다이 한 번만 만나면 뭐 뭔지 잘 몰라요. 로저 맞네. 로저네. 새우로저구나. 신기해, 신기해. 새우로저. 와, 새우로저 졌어요. 참고로 저는 다이 뜨면 다이용굴지 그 연구 다 먹고 다이한테 만나가지고 할 거예요. 으이짜! 아, 여기 없구나. <laughs> 여기 없네.
아, 안 좋은 템을 쓰네, 자꾸. 아, 짜증이. 아, 진짜. 아우, 나 영상 퀄리티 진짜 높아야겠다. 아, 진짜. 스크랩, 아우, 진짜 스크랩은 진짜 에바잖아.
와우! 오지마. 아우, 진짜! 아우, 스크이 앞탔네, 진짜. 아, 짜증나. 아, 5층만 가고 끝내야 될 것 같아서. 나 저거 너무 화장실 가고 싶어. 그리고 얌시고 저 5층만 하고 끝날게요. 짤방이에요. 짤방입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여기까지 할게요. 빠이빠이.